아, 아저씨 좀 옆치기 하지 마세요. 아, 진짜 경찰에 신고해버릴까 보다 진짜로. 차보다 빠른 애가 레이싱을 팀 소닉 레이싱. 긴장됩니다. 사실 오랜만에 신작하는 거라 가지고 일단은 팀 어드벤처부터 시작하고 이거 어느 정도 진행을 하고 온라인 모드 진행하도록 할게요. 난이도 보통으로 하지 뭐. 나는 역시 소닉이지. 오우. 오케이, 좋아. 이걸로 가자. 오호! 와우! 야야, 저거 카트라이더. 아니, 카트라이더래. 아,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가는 거구나. 나이스! 와씨! 와, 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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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정도면 온라인 그냥 바로 해도 되겠는데?
온라인 그냥 바로 해도 되겠는데?
뭐야 이거. 막 들어온다. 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야, 들어와 임마. 2, 30분 연습해본 나의 실력을 보여주겠어. 기대되는 온라인 모드. 이놈들 얼마나 잘하나 보자. 이 샤키들. 이 흑마의 실력을 보여주지. 가자 얘들아, 가자. 오우, 좋아. 자, 지금 9등이야. 자, 이제 올라가면 돼. 올라가는 맛이 있지? 달려! 야, 이 새끼들 허접이야. 이 새끼 허접이야. 야, 이 새끼들 허접이야. 허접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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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접이야! 허접! 아! 맞아. 야, 첫 온라인. 야, 첫 온라인이야. 아! 아, 어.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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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야, 처음 했는데 꼴등할 순 없잖아. 4등, 4등이죠? 달려! 자, 여기서 막판 뒤집기가 가능하죠? 자, 짧고 길고 짧은 거 대봐야 돼. 꼴등 싫어. 꼴등 싫어. 꼴등 싫어. 꼴등 안 해. 오케이. 야, 팀, 야, 야, 달려, 달려. 야, 형이 썼다, 아이템. 야, 우리 팀 달려. 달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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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야, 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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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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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야, 달려. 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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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오케이. 4등이야, 4등. 안 돼! 아, 됐다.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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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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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안 돼. 아, 야, 조킹 개뿔 시댕. 아, 시댕. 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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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야, 간다. 2등이다. 야, <laughs> 2등이다. 오케이, 나 2등 했어. 나 온라인에서 좀 통해 지금. 좀 괜찮은 것 같아. 온라인 괜찮은데? 온라인이 훨씬 재밌다. 드리프트. 자, 드리프트 해야지. 온라인 초보더라. 오케이, 5.
너무 나댔다. 아씨. 나 1등이야 지금. 아니네, 2등이네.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와, 어이없다 진짜. 씨. 질 수 없어. 나의 초필살기 드리프트! 드리프트! 아직 괜찮아. 게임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 6등이야. 아씨. 1등 한 번만 해보자. 님들아 1등 한 번만 해보자 진짜. 야, 지금 등수 의미 없다. 진짜 아직 괜찮아 지금. 비켜. 4등. 5등. 소닉 말고 나 얘로 할래. 개멋있어 이거. 이거 봐. 존나 멋있다 진짜. 개멋있다. 와, 개멋있다 이거 진짜 개멋있다. 너네는 내가 진정한 실력으로 보여줄게. 야, 나 내 차 존나 멋있다. 와, 블랙차다. 와, 개멋있다 내 거 차. 야, 다 짜줘. 야, 다 짜줘. 야, 다 짜. 야, 다 짜줘. 야, 짜줘, 짜줘. 하지마. 나 1등이야. 나 1등이야. 1등이야. <laughs> 온라인 1등. 아, 너무 좋고. 아, 블랙 존나 짱인데? 넌 내 거야 이제. 잠깐만. 뭔 소리야? 나 1등 했잖아. 나 1등 했는데? 이것이 바로 나의 실력이지. 자, 너희들은 나를 못 이겨 절대로. 왜? 너희들하고 나는 격차이가 있단 말이다. 아, 10등이야. <laughs> 어떡해. 아, 큰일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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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났다. 아, 큰일났다. 야, 큰일났다. 진짜 큰일났다. 야, 이번 개판이다 진짜로. 야, 이번 판 망했어. 아씨. 얘들아, 야, 내 방해만 되지 마라. 나 내 갈 길만 달린다 이제. 방해하지 마. 야, 미안해. 내가 방해했네? <laughs> 아, 내가 방해했네? 그래도 꼴등 아니다. 5등이다. 아, 5등이야. 아, 6등이야? 5등 아니야? 미니 자동차. 안 돼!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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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림판. 안 돼! 1등에서 5등으로 밀렸어. 아, 6등으로. 여러분들 정상에서 떨어지는 거 진짜 한순간이야, 한순간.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안 돼! 어떻게 1등에서 8등까지 떨어지지? 시대 죽었어, 너희들. 가만두지 않을 거야. 하이퍼 모드다. 알지? 사이버 포뮬러에서 하이퍼 모드 있는 거. 너희 다 뒤졌어, 너희들. 정상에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걸 내가 보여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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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보여줄게. 안 돼! 야, 안 죽었다. 안 죽었다. 안 죽었다. 안 죽었다. 안 죽었다. 야야야야, 3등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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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3등도 어디냐. 아우. 좋아. 맞췄다. 나이스. 나이스. 1등이다. 1등이다. <laughs> 야, 3등이다. 레이서 컨셉이네요. 좀 더 느낌나게 상의를 우주복 입고 아니면 추리닝이라도. 잠깐만요. 그거 괜찮은 아이디어인데.
나이스. 와, 진짜 좋아. 나와! 아싸이트! 역시 너희들은 나한테 상대가 안 된다. 빨리 와, 빨리 와! 아우, 씨. 아우, 씨. 진짜 1등하기 겁나 어렵네. 아. 자, 12등에서 1등까지 올라가는 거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자, 보세요. 아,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이러다 12등 하는 거 아니냐? 아, 어떻게 12등이야? 하지만 12등에서 1등이 되는 놀라운 기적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아, 지도 진행. 야, 얘는 뭐야? 자. 아, 야, boost up! 개새. 야, 누가 고속도로에서 그딴 식으로 운전하래. 아, 아저씨 좀 옆치기 하지 마세요. 아, 진짜 경찰에 신고해버릴까 보다, 진짜로. 야, 이 쓰레기 새끼들아! 나를 죽여라, 죽여. 아, 씨. 아, 나 망했어. 완전 망했어. <laughs> 흑로는 지금 나 혼자 레이스를 하고 있다. 진짜 짜증나, 진짜. <laughs> 초본전 개무시하네, 진짜. 내 나이가 어때서. 아, 나 진짜 눈물 나, 지금. 코로 눈물 흐르고 있어요. <laughs> 안 해, 씨! 아씨! 존나 짜증나, 진짜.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 왜, 야, 이거 왜 안 돼? 뭐야? 이거 안 먹혀. 키가 안 되잖아. 키가 안 되잖아. 키가 안 되잖아. 나이스. 최강의. 야, 저 새끼 왜 이렇게 빨라? 아, 우와, 야, 이번 와. 아, 진짜 그지 같네. 한 번 1등 하는 게 이렇게 힘드냐, 진짜. 이순신 장군님 도와주세요. 제발 도와주세요. 저에게 힘을 주세요. 보여줄게. 오케이.
아씨. 됐어. 됐어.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내가 너를 크게 저어라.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집중해. 이순신 장군님 도와주세요. 저 1등 한 번만 하게 해주세요. 진짜 부탁이에요. 한 번만, 한 번만 1등 하게 해주세요. <laughs> 아, 장군, 제가 1등 했사옵니다. 제가 2시간 만에 1등 했습니다. 제가 장군님, 제가 1등 했사옵니다. 와, 진짜 힘들었다. 아, 이순신 장군님 진짜 고맙습니다.